일 분 역사입니다. 구월 십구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외교적 이정표입니다. 이천오 년 구월 십구일 육자회담에서 구 점 일구 공동성명이 발표되었어요. 이 공동성명은 북한이 모든 핵무기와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핵확산 방지 조약 엔피티에 복귀하는 대신 주변국들이 대북 안전보장을 약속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국제적인 합의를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역사적인 의미를 가졌지만 이후 북한의 핵실험 강행으로 약속은 이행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한국 정치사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온 사건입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십구일 안철수 서울대학교 교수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어요. 당시 안철수 교수는 높은 국민적 지지를 받으며 기존 정치권에 대한 변화와 쇄신을 바라는 국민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무소속으로 대선 출마를 선언한 그의 행보는 기존 양당 구도에 균열을 내며 이후 대한민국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새로운 남북관계의 가능성을 제시한 정상회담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에서 구월 평양 공동선언이 발표되었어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이날 군사적 긴장 완화, 비핵화 노력, 이산가족 상봉 추진 등 다양한 분야의 협력을 약속하는 공동선언문에 서명했습니다. 이 선언은 남북 간 화해와 교류 협력을 확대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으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구월 십구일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외교적 노력부터 정치적 변화의 시작, 그리고 남북 평화를 향한 중요한 약속이 이뤄진 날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일 분 역사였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